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석유로 세계를 지배하던 카타르, 하지만 이제 미래가 없다는 경고가 울렸습니다. 뜨거운 사막 위, 번영의 이면엔 극심한 물 부족과 환경 위기 상황. 하지만 카타르 왕실이 포기하려던 찰나 한국의 최첨단 시스템을 만나게 되는데 과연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야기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카타르 왕세자 무함마드 빈 하마드입니다. 2022년 우리 카타르는 세계의 중심에 섰습니다. 사막 위에 건설된 최첨단 경기장들이 전 세계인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죠. 세계 최초의 탄소중립 월드컵. 이것은 단순한 스포츠 행사가 아닌 카타르의 새로운 비전을 세계에 알리는 자리였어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기적, 사막에 핀 첨단 문명의 꽃이라는 헤드라인이 전 세계를 장식했죠. 그리고 이 기적의 이면에는 한국의 놀라운 기술력이 있었습니다. 한밤중에도 화려하게 빛나는 스타디움들, 폭염 속에서도 쾌적한 온도를 유지하는 냉방 시스템. 이 모든 것은 한국 기술진의 혁신적 솔루션 덕분이었어요. 한국의 첨단 기술과 우리 카타르의 자원이 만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축제의 열기가 가라앉은 후 저는 또 다른 현실을 마주하게 되었어요. 카타르는 더 빠르게 사막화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한 경기장 주변의 녹지를 유지하기 위해 하루에 수백만 리터의 물이 필요했습니다. 그 물을 만들기 위해 담수화 시설은 쉴 새 없이 가동되었고 이 과정에서 또 다른 엄청난 에너지가 소비되었죠. 월드컵은 전 세계에 카타르의 이름을 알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만든 화려한 도시 속에서 사막은 더 빠르게 퍼져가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자연환경은 점점 더 위험한 상태로 변해가고 있었어요. MIT에서 경제와 에너지 정책을 전공한 제가 놓친 것이 있었습니다. 단기적인 성공과 화려함 뒤에 숨겨진 장기적인 위험을요. 석유와 가스라는 한시적인 자원에 의존하는 우리의 경제 구조, 그리고 그것이 가져온 환경적 대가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것은 단순한 정책 문제가 아닌 우리 국가의 생존과 직결된 문제였습니다. 월드컵이 끝난 후 첫 내각회의에서 통계와 그래프는 모두 같은 결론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현재의 방식으로는 지속 불가능하다. 우리에게는 새로운 해결책이 필요했어요. 그때 문득 월드컵 준비 과정에서 만났던 한 한국인 전문가가 떠올랐습니다. 그는 우리의 경기장 냉방 시스템과 탄소중립 인프라를 설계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인물이었어요. 저는 결심했습니다. 다시 한번 이재현을 만나야겠다고요. 우리의 삶의 터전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을 위해서. 그날 바로 한국에 연락해 도움을 요청하니 선뜻 도와주겠다고 한걸음에 달려왔습니다. 이재현은 카이스트 출신의 신재생에너지 전문가로 사막 환경에서의 에너지 관리 경험이 풍부했어요. 소규모 시범 사업으로 시작한 한국과의 협력 프로젝트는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도하 외곽의 스마트 농장의 기초 공사가 시작되었고 초임계 CO2 발전 시스템을 위한 부지도 선정되었어요. 한국에서는 최고의 전문가들이 카타르로 모여들었고 양국 기술진 사이에는 활발한 교류가 이루어졌습니다. 처음으로 사막에 희망의 씨앗이 뿌려지는 순간이었어요. 그러나 모든 변화에는 저항이 따르는 법입니다. 프로젝트가 본격화되면서 내각 내에서 반대의 목소리가 커졌어요. 경제부에서는 이 프로젝트가 기존 석유가스 산업에 미칠 영향에 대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수세기에 걸쳐 카타르의 번영을 가져다준 산업을 약화시키는 것이 아니냐는 비판이었어요. 내각 회의에서 경제부 장관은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카타르는 전통적으로 석유가스 산업이 중심이었으며 이를 통해 세계적인 부국이 되었다고 주장했어요. 검증되지 않은 외국 기술에 국가의 미래를 맡기는 것은 무모한 도박이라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건설부에서도 기술적 실현 가능성에 의문을 제기했어요. 수석 엔지니어는 사막에서 농업을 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꿈이라며 한국 기술에 의존하는 것은 국가적 리스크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초임계 CO2 발전 기술은 아직 세계 어디에서도 대규모로 검증되지 않았다는 점을 지적했어요. 더 큰 문제는 왕실 내부에서도 의견이 나뉘었다는 것입니다. 보수적인 왕족들은 외국 기술에 의존하는 것이 카타르의 자존심을 훼손한다고 여겼어요. 석유와 가스로 세계적인 강국이 된 카타르가 왜 작은 아시아 국가의 기술에 의지해야 하냐는 불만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 기술진과의 협력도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문화적 차이와 의사소통의 어려움이 있었고 서로 다른 업무 방식으로 인한 마찰도 있었어요. 한국팀은 빠른 진행과 효율성을 중시했지만 카타르의 전통적인 업무 방식은 더 여유롭고 관계 중심적이었습니다. 모든 도전 속에서 가장 뼈아픈 순간은 첫 시험 운영의 실패였습니다. 스마트 농장의 일부 시스템이 사막의 극단적인 환경에서 오작동을 일으켰고 테스트 가동 중에는 안전 문제가 발생했어요. 이런 초기 실패는 반대파들에게 완벽한 공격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내각 회의에서 경제부 장관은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중단되어야 합니다. 더 이상의 자원 낭비는 없어야 해요. 많은 각료들이 고개를 끄덕였고 회의장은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너무나 크고 강했어요. 석유와 가스는 언젠가 고갈될 것이고 그 전에 우리는 대안을 마련해야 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스마트 농장 건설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시험 운영에 실패했던 그곳에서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어요. 한국 기술진은 밤을 새워가며 시스템을 수정하고 있었고 이미 일부 문제는 해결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의 끈질긴 문제 해결 능력과 도전 정신에 깊은 감명을 받았어요. 한국팀 리더는 이런 어려움은 예상했다고 말했습니다. 새로운 기술이 안정화되려면 시간이 필요하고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철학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한국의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1960년대 첫 제철소 건설 당시 세계은행은 경제성이 없다며 지원을 거부했지만 한국은 포기하지 않고 추진했고 그 제철소는 이후 산업화의 핵심 기반이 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그 이야기에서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카타르도 지금 비슷한 갈림길에 서 있었어요. 안전한 과거에 머무를 것인가 아니면 불확실하지만 지속 가능한 미래를 향해 나아갈 것인가. 선택은 분명했습니다. 저는 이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하기로 결정했어요. 다음 내각 회의에서 저는 확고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카타르의 미래를 위해 반드시 필요합니다. 초기의 어려움은 극복될 것이고 우리는 인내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합니다. 전통적인 산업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보완하고 강화하는 새로운 길을 모색하는 것이라고 설명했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프로젝트의 규모를 오히려 확대하기로 한 것이죠. 작은 시행착오로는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없다는 판단이었습니다. 이것은 큰 도박이었지만 성공한다면 카타르는 중동의 새로운 미래를 선도하는 국가로 거듭날 수 있을 것입니다. 프로젝트 확대 결정 이후 한국에서 추가 전문가들이 도착했습니다. 이들은 카타르의 환경에 맞춘 새로운 해결책을 가져왔어요. 한국 연구진은 수개월간의 연구를 통해 카타르 사막 환경에 최적화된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그들이 제안한 세 가지 핵심 기술은 카타르의 미래를 바꿀 잠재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기존 발전 방식보다 에너지 효율이 40% 높은 이 기술은 카타르의 풍부한 천연가스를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해주었어요. 더 적은 연료로 더 많은 에너지를 생산하면서도 탄소 배출은 현저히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와 함께 주목할 만한 것은 저에너지 담수화 시스템이었어요. 카타르는 모든 물을 바닷물에서 추출했지만 그 과정에서 엄청난 에너지가 소비되었습니다. 한국이 개발한 새로운 시스템은 기존보다 30% 적은 에너지로 바닷물을 담수화할 수 있었어요. 이는 카타르의 물 생산 비용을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는 기술이었습니다. 특히 혁신적이었던 것은 사막 적응형 농업 기술이었어요. 최소한의 물로도 작물 재배가 가능한 이 기술은 수직 농법과 정밀 관개 시스템을 결합했습니다. 한국의 IoT 기술을 활용해 작물마다 필요한 양의 물만 공급하는 스마트 시스템이었어요. 한국 연구진의 발표를 들으며 저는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기존 기술을 가져온 것이 아니라 카타르의 특수한 환경에 맞게 완전히 새로운 솔루션을 개발했어요. 이것은 진정한 협력의 정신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기술들을 받아들이려면 기존 시스템을 완전히 바꿔야 했어요. 수십 년간 사용해온 인프라를 교체하고 인력을 재교육하며 새로운 표준을 도입해야 했습니다. 이는 엄청난 규모의 변화였고 그만큼 위험도 컸어요. 내각의 반대파들은 여전히 회의적이었습니다. 경제부 장관은 비용 대비 효과를 계속 의심했고 건설부 엔지니어들은 실현 가능성에 의문을 제기했어요. 특히 사막에서의 농업은 여전히 불가능한 꿈으로 여겨졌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한국 연구진은 실증 시험을 제안했어요. 3개월간의 시범 운영을 통해 세 가지 기술의 효과를 검증하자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목표 성능을 달성하지 못한다면 그들은 모든 장비를 철수하고 비용도 반환하겠다고 했어요. 한국팀 리더는 저에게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월드컵 때처럼 저희를 믿어보시죠. 그의 눈에서 자신감과 확신을 읽을 수 있었어요. 월드컵 때도 한국은 불가능해 보이는 과제를 완벽하게 해결해냈습니다. 그들의 기술력과 헌신은 이미 증명된 바 있었어요. 저는 결심했습니다. 한 번 더 한국을 믿어보기로. 그리고 3개월간의 시범 운영을 승인했습니다. 이는 카타르의 미래를 위한 중대한 도박이었지만 저는 그것이 옳은 결정이라고 믿었어요. 한국과 카타르의 기술진들이 24시간 교대로 작업하며 시스템을 가동했어요. 초기에는 여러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한국팀은 놀라운 적응력을 보여주었어요. 그들은 문제가 발생할 때마다 밤을 새워 해결책을 찾았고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개선했습니다. 카타르 환경에 맞게 알고리즘을 조정하고 하드웨어를 수정하며 때로는 완전히 새로운 접근법을 시도했어요. 2개월이 지나자 시스템은 안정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농업기술이었습니다. 3주 만에 첫 작물이 싹을 틔웠고 사막에서 상추와 토마토가 자라나기 시작했어요. 3개월이 끝날 무렵 시범 운영의 결과는 명백했습니다. 한국의 기술은 카타르의 환경에서도 효과적으로 작동했어요. 에너지 효율은 높아졌고 물 소비는 줄었으며 사막에서도 식물이 자랐습니다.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았어요. 이것은 혁명적인 변화의 시작이었습니다. 결과 발표회에서 반대파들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의 기술은 실제로 작동했고 카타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었어요. 경제부 장관조차 이 기술들이 석유가스 산업과 공존하며 카타르 경제를 더욱 다양화할 수 있다는 점을 인정했습니다. 시범 사업의 성공에도 불구하고 대규모 전환을 앞두고 내각 내에서 반발이 거세졌습니다. 특히 경제부와 에너지부의 고위 관료들은 신재생에너지로의 급격한 전환에 우려를 표했어요. 내각 회의는 그 어느 때보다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우리 경제의 80%는 석유와 가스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대체할 수 있는 대안은 아직 존재하지 않습니다. 에너지부 차관도 가세했어요. 재생에너지만으로는 경제를 유지할 수 없습니다. 시범 사업은 성공적이었을지 모르지만 국가 전체 규모로 확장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우리는 더 현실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한국이 말하는 모델은 선진국에나 맞는 방식이지 우리에게 맞지 않습니다. 사막의 극한 환경에서 그들의 기술이 장기적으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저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환경 문제와 지속 가능성의 필요성을 절감하고 있었지만 국가 경제의 안정성도 고려해야 했어요. 이 두 가지 목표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것이 제 과제였습니다. 내각의 의견을 모두 청취한 후 저는 이재현에게 이 문제를 솔직하게 전달했습니다. 그의 반응은 예상 밖이었어요. 이재현은 오히려 이런 반발을 예상했다는 듯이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왕세자님, 저희가 제안하는 것은 결코 석유와 가스를 포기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을 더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방법을 제시하고 싶습니다. 이재현의 말에 저는 주의 깊게 귀를 기울였어요. 그가 제안한 것은 하이브리드 접근법이었습니다. 기존 석유와 가스 산업을 유지하면서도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탄소를 포집하고 활용하는 기술을 도입하는 것이었어요. 한국이 개발한 탄소 포집 기술은 석유가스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탄소의 85%까지 포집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재현은 카타르의 넓은 사막 지역을 활용한 대규모 스마트팜 프로젝트를 제안했습니다. 석유와 가스 산업에서 발생하는 부산물과 담수화 과정에서 생성되는 물을 효율적으로 활용해 국토의 90% 이상을 차지하는 비생산적인 사막을 생산적인 공간으로 변모시키는 계획이었어요. 한국의 수직 농법 기술은 전통적인 농업보다 물 사용량을 95%까지 줄이면서도 같은 면적에서 최대 100배 많은 작물을 생산할 수 있었습니다. 이 기술을 카타르의 사막에 적용하면 식량 자급률을 현재 2%에서 60%까지 높일 수 있다고 했어요. 한국은 자원이 부족한 나라였기에 제한된 자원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기술을 발전시켜왔습니다. 카타르는 자원은 풍부하지만 그것을 지속 가능하게 활용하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기술과 카타르의 자원이 만나면 두 나라 모두에게 이익이 될 것입니다. 다음 날 내각 회의에서 저는 이 새로운 접근법을 소개했습니다. 처음에는 여전히 의구심의 눈초리가 있었지만 구체적인 데이터와 실행 계획을 제시하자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어요. 특히 석유와 가스 산업을 약화시키지 않으면서도 환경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이 관료들에게 설득력 있게 다가왔습니다. 카타르는 변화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전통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전통과 혁신이 공존하는 방향이어야 했어요. 이제 한국은 단순한 기술 제공자가 아니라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파트너로 여겨졌습니다. 두 나라 간의 협력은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었어요. 저는 이 성공을 바탕으로 더 과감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제 시범 사업을 넘어 국가적 규모의 프로젝트로 확대하기로 한 것이죠. 카타르의 모든 주요 도시에 이 기술들을 도입하고 대규모 스마트 농장 벨트를 조성하며 전력 시스템 전체를 새로운 기술로 전환하는 장기 계획을 승인했어요. 하이브리드 접근법을 승인한 지 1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카타르와 한국의 기술진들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기 위해 쉴 새 없이 노력했어요. 도하 외곽의 넓은 사막지대는 거대한 건설 현장으로 변모했고 마침내 첫 번째 결과물들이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변화는 석유가스 시설의 탄소 배출량이었어요. 한국의 탄소 포집 기술을 도입한 후 배출량은 이전 대비 75% 감소했습니다. 포집된 탄소는 새로운 건축 자재로 전환되거나 스마트 농장의 식물 생장 촉진제로 활용되었어요.
버려지던 자원이 새로운 가치로 재탄생한 것이었습니다. 담수화 효율도 놀랍게 향상되었어요. 한국의 저에너지 담수화 시스템 덕분에 에너지 소비는 30% 감소했고 물 생산량은 25% 증가했습니다. 물 소비량도 전체적으로 20% 감소했어요. 이는 세계에서 가장 물이 부족한 지역 중 하나인 카타르에게 엄청난 변화였습니다. 그러나 가장 극적인 변화는 사막 한가운데 들어선 스마트 농장이었어요. 1년 전만 해도 아무것도 자랄 수 없던 불모지에 이제는 푸른 작물들이 가득한 거대한 온실 단지가 들어섰습니다. 유리와 첨단 소재로 만들어진 이 시설은 외부의 열기와 모래바람을 차단하면서도 내부에는 완벽한 생장 환경을 조성했어요. 수직 농법을 활용한 이 스마트 농장에서는 다양한 채소와 과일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전통적인 농업 방식보다 100배 적은 공간에서 100배 많은 수확량을 얻을 수 있었어요. 모든 과정은 AI가 제어했고 작물마다 필요한 빛, 물, 영양분이 정확히 공급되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 모든 시스템이 완전히 순환적으로 작동한다는 점이었어요. 석유가스 시설에서 포집한 탄소는 식물 성장에 활용되고 식물은 산소를 생산했습니다. 담수화 과정에서 발생하는 염분은 특수 미생물 배양에 사용되었고 그 미생물은 다시 바이오 연료의 원료가 되었어요. 버려지는 것이 없는 완벽한 순환 시스템이었습니다. 태양광 발전 효율도 30% 증가했어요. 한국 연구진이 개발한 사막형 태양광 패널은 모래먼지와 극단적인 온도 변화에 강했고 효율도 월등히 높았습니다. 덕분에 스마트 농장과 담수화 시설 운영에 필요한 에너지의 상당 부분을 태양광으로 충당할 수 있게 되었어요. 사막 녹지 면적은 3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스마트 농장 주변으로 특수 개발된 사막 적응형 식물들이 심어졌고 이들은 최소한의 물로도 생존할 수 있었어요. 이 식물들은 모래바람을 막고 토양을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했습니다. 점차 사막의 모습이 바뀌어가고 있었어요. 카타르 국민들의 반응도 놀라웠습니다. 처음에는 회의적이었던 사람들도 직접 스마트 농장에서 재배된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맛본 후에는 생각을 바꿨어요. 수입에 의존하던 식품을 이제 국내에서 생산할 수 있다는 사실은 국민들에게 큰 자부심을 주었습니다. 한국과 카타르의 협력은 단순한 기술 이전을 넘어 인재 교류로 이어졌어요. 한국의 전문가들은 카타르 현지 인력을 교육했고 카타르의 젊은 엔지니어들은 한국으로 연수를 떠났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카타르가 자체적인 기술력을 갖추게 하는 기반이 되었어요. 무엇보다 큰 변화는 카타르인들의 마음가짐이었습니다. 과거에는 석유와 가스가 영원히 지속될 것이라 생각했지만 이제는 그 이후의 미래를 준비해야 한다는 인식이 확산되었어요. 지속 가능한 발전이 단순한 환경 보호가 아닌 국가 생존을 위한 필수 전략이라는 깨달음이 생겨난 것입니다. 카타르는 이제 미래를 개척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석유와 가스의 왕국에서 혁신과 지속 가능성의 중심지로 변모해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한국과의 협력이 있었습니다. 스마트 농장과 친환경 인프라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자리 잡은 후 카타르는 국제기후혁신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세계 각국의 지도자들과 전문가들이 도하에 모여 카타르의 변화를 직접 확인하기 위해 왔어요. 저는 세계 정상들을 초대해 사막 한가운데 피어난 우리의 혁신을 선보였습니다. 방문객들은 먼저 도하 외곽의 스마트 농장 단지를 방문했습니다. 초기 10헥타르에 불과했던 시범 단지는 이제 1000헥타르가 넘는 거대한 식량 생산 기지로 성장했어요. 끝없이 펼쳐진 푸른 작물들, 완벽하게 제어되는 환경, 로봇 수확기가 바쁘게 움직이는 모습에 모두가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한 유럽 국가의 총리는 경이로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사막에서 이런 풍요로움을 볼 수 있다니 믿기 어렵네요. 어떻게 이런 기적이 가능했습니까? 저는 미소를 지으며 옆에 선 이재현과 한국 대표단을 가리켰어요. 우리의 자원과 한국의 기술이 만나 이루어낸 기적입니다. 한국과 카타르의 협력은 단순한 기술 교류를 넘어 전략적 동맹으로 발전했습니다. 두 나라는 이제 지속 가능한 발전 동맹이라는 새로운 국제 협약을 체결했어요. 카타르의 자원과 한국의 기술력이 결합된 이 동맹은 중동 전역의 친환경 인프라를 구축하는 거대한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포럼의 하이라이트는 탄소 중립 도시 프로젝트 발표였습니다. 카타르와 한국은 사막 한가운데 완전히 새로운 도시를 건설하기로 했어요. 이 도시는 100% 재생에너지로 운영되고 모든 건물은 탄소 포집 소재로 지어지며 수직 농장이 도시 전체에 통합되는 미래형 도시였습니다. 포럼이 끝난 후 저는 이재현과 함께 사막의 일몰을 바라보며 대화를 나누었어요. 사막을 가로지르는 석양의 빗줄기가 스마트 농장의 유리 표면에 반사되어 황금빛 물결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광경은 마치 과거와 미래가 조화롭게 공존하는 모습을 상징하는 것 같았어요. 이재현은 말했습니다. 왕세자님, 우리는 사막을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사막과 공존하는 길을 찾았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함께 만든 기적입니다. 저는 깊이 공감했어요. 인간의 지혜와 자연의 힘이 조화를 이룰 때 진정한 지속 가능성이 실현된다는 것을 우리는 증명했습니다. 카타르는 이제 석유와 가스의 나라가 아닌 혁신과 지속 가능성의 국가로 새롭게 태어났어요. 그리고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언제나 한국이라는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있었습니다. 함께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두 나라의 동맹은 이제 전 세계에 영감을 주는 모델이 되었어요.
미래는 여전히 불확실하지만 우리는 이제 그 불확실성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한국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기 때문이에요. 사막에서 피어난 기적은 이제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정의 첫걸음을 함께 내디딘 것에 저는 깊은 감사와 자부심을 느낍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석유로 번영을 누리던 카타르, 하지만 뜨거운 사막과 극심한 환경 위기 속에서 새로운 돌파구가 필요했던 순간, 그때 한국의 첨단 기술이 그들에게 희망이 되었습니다. 세계적인 부를 가진 나라조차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대한민국이 기술로 변화시킨 순간, 우리는 단순한 자원을 가진 나라는 아니지만 혁신과 도전으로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작지만 강한 나라, 대한민국, 그리고 세계를 변화시키는 한국의 기술. 이 감동적인 이야기를 함께할 수 있어 기뻤습니다. 다음에도 놀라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